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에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이 시대는 점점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예전과 달리 복음을 전하는 일에 교회가 열정을 내지 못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한국교회에 대한 비호감이 늘어났습니다. 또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 이제는 정말 복음을 전하는 일이 쉽지 않은 시대가 되어버렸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유대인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통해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의 복음이 전해지는 하나님의 그 섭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했던 바울은 빌립보를 떠나 마게도냐 지역의 행정수도로서 로마의 총독 관저가 있었던 큰 도시였죠. 데살로니가로 이동합니다. 바울은 그다지 길지 않은 3주라는 기간 동안에 회당에 가서 부지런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3주라는 시간은 다른 곳에 비하면 턱없이 짧은 기간입니다. 하지만 회당에 모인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승천을 통해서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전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4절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고 복음의 열매가 맺혀졌다라고 기록합니다. 여기 4절에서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 해서 따랐다의 의미는 신적 섭리로 바울과 실라 편에 떨어졌다, 속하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데살로니가에 있는 이방인들에게도 완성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난 15년 동안 바울을 복음 전도자로 훈련시켜 왔습니다. 복음 전파의 현장에서 바울은 복음을 전했고 하나님은 이런 바울을 통해 복음의 꽃을 영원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런 바울을 탁월한 전도자로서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훈련과 섭리를 따라 데살로니가에서 짧은 3주 동안 복음의 핵심을 전했고 그 결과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비록 유대인들의 소요로 데살로니가에서 쫓겨나듯이 베레아로 이동했지만 베레아에서도 이 복음의 역사는 계속되었습니다. 11절과 12절은 그 열매를 이렇게 말씀하죠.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베레아 사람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간절한 마음은 준비되었다는 뜻으로 선입견 없이 경청하는 태도를 뜻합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복음을 준비된 마음으로 받았고 복음의 그 말씀을 확인하기 위해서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믿는 무리가 더욱 많아졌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복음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이 사명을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위탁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십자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런 생각할 때가 많아요. 나는 말을 잘하지 못해서, 나는 부끄러움이 많아서, 나는 아는 사람이 없어서, 나는 아직 준비되지 못해서 전도를 못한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복음 전하는 자로 세워가는 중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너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복음 전하는 자로 훈련시켜 가고 계십니다. 우리를 복음 전하는 자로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믿고 우리에게 맡기신 삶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바울과 같이 복음 전하는 일에 준비된 자로 세워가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복음 전하는 자로 파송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만나게 하는 그 누군가에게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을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담대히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준비된 영혼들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의 작은 수고를 통해 영혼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친히 이뤄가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비록 데살로니가에서 3주라는 짧은 시간 동안에 복음을 전할 때 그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던 열매가 나타났고 베레아에서 간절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받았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은 복음이 필요한 자들을 우리의 삶에 숨겨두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기쁨으로 동참하는 우리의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